안녕하세요. 요리연구가 이난우입니다. 시각장애인을 위한 사진전에 갔었어요. 되게 감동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, 시각장애인이 어떻게 사진을 찍지 보이지도 않는데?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요리하는 사람이잖아요. 아, 좀 시각장애인들을 모아서 좀 요리를 가르치면 그들을 잘 알지 않을까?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죠. 여기서 배운 요리를 애한테 맛있는 걸 해줬더니 일기장에 우리 엄마는 요리사, 우리 엄마는 요리를 너무 잘한다 그렇게 썼더래요. 아이의 일기장에서 내가 주인공이 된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그 주인공이 된 거에 대해서 너무 감격스러웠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. 나누기만 하면 그게 다 릴레이가 돼서 나눔이 커지는 것 같아요. 나는 나눔 and 릴레이로 함께 행복한 세상을 디자인합니다.